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60회 토픽 2 기출문제 풀이 듣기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29번부터 32번까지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가 조금씩 길어지고 단어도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어요. 고급 문제가 시작되었다는 뜻이죠. 자, 여러분이 3급, 4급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지금부터 나오는 듣기 문제를 다 들으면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쓰기를 할 시간이 없어지죠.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3급이 목표예요, 4급이 목표예요 한다면 이 어려운 듣기를 계속 듣는 것이 더 좋으냐, 아니면 이 시간을 쓰기로 활용하는 것이 더 좋으냐, 여러분이 전략을 잘 세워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다 들어도 아, 난 정말로 들어도 문제를 맞힐 자신이 없어요 한다면 지금 듣기를 계속 듣는 것보다는 쓰기를 하는 것이 더 좋은데요. 그건 여러분이 가장 잘 압니다. 내가 이 듣기를 들어서 문제를 정답을 맞힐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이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쓰기를 해서 내가 조금 더 시간이 있다면 쓰기를 더 잘할 수 있어요 생각하는 친구들이라면 쓰기를 조금 더 시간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고급 문제지만 여러분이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거니까요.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하면 여러분이 고급 문제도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준비한다, 토픽 고급을 준비한다 생각을 하고 이 영상을 보면 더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29번에서 30번까지 문제는 남자는 누구인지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그리고 들은 내용으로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하니까 네, 당연히 30번을 먼저 풀고 그리고 29번을 풀어야 하겠죠? 자, 선택지 보겠습니다. 오늘 공연은 실내에서 진행되었다. 비가 왔음에도 공연장에 사람들이 많았다. 오늘 공연 중 열성 팬으로 인한 사고가 있었다. 남자는 실내보다 야외에서 일할 때 마음이 편하다. 어떤 공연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콘서트도 좋고 오케스트라 연주도 좋은데요. 어쨌든 공연에 대한 이야기, 그거를 실내에서 했는지 야외에서 했는지, 비가 왔는지 안 왔는지, 그리고 팬 때문에, 열성 팬 때문에 사고가 있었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면서 우리는 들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누구인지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공연 장소를 섭외하는 사람, 어디에서 공연하면 좋아요 하고 장소를 찾는 사람, 또는 공연장 좌석을 안내하는 사람, 여기에 앉으십시오. 네, 뭐 A는 여기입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 또는 공연장에서 안전을 관리하는 사람, 사고가 나지 않도록 안전을 관리하는 사람, 공연장의 무대 시설을 고치는 사람, 무대의 어떤 조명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고치는 사람, 누구인지 요거는 두 번째 들으면서 여러분이 풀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30번부터 풀고 두 번째 들을 때 29번을 풀면 되겠죠? 우리는 한 번만 듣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오늘처럼 팬들로 가득 찬 야외 공연장 관리는 쉽지 않으시겠어요.
아무래도 실내 공연장보다 힘들긴 합니다. 저희는 공연을 하는 동안 무대 아래에서 사람들이 안전선을 넘어가지 못하게 하고 열성 팬들의 돌발 행동에도 대비해야 하는데요. 야외 공연장은 관중이 많아서 관리가 더 힘들죠. 또 오늘처럼 비가 오면 사람들 움직임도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실내 공연장에 있을 때보다 훨씬 긴장됩니다.
다행히 오늘은 사고가 없었지만 사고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시나요?
무대의 가수들을 먼저 이동시키고 상황별 행동 수칙에 따라 대처를 합니다.
네, 여러분 어땠어요? 30번을 풀 수 있었나요? 한 번 듣고 30번을 풀 수 있었다. 그럼 괜찮아요. 왜? 두 번째 들을 때 29번을 풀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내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자, 오늘처럼 팬들로 가득 찬 야외 공연장 관리는 쉽지 않으시겠어요. 팬들로 가득 찼어요. 사람이 많았어요. 야외 공연장이에요. 실내 아니에요. 자, 오늘 공연은 실내에서 진행되었다. 땡. 비가 왔음에도 공연장에 사람들이 많았다. 일단 사람들이 많은 건 맞아요. 비가 왔는지 안 왔는지는 아직 몰라요. 자, 아무래도 실내 공연장보다 힘들긴 합니다. 힘들어요. 저희는 공연을 하는 동안 무대 아래에서 사람들이 안전, 29번 답도 바로 나오겠는데요. 사람들이 안전선을 넘어가지 못하게 하고 열성 팬들의 돌발 행동에도 대비해야 하는데요.
야외 공연장은 관중이 많아서 관리가 더 힘들죠. 또 오늘처럼 비가 오면, 오늘 비가 왔어요. 비가 왔음에도 사람들이 많았다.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사람들 움직임도 잘 안 보이거든요. 비가 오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실내 공연장에 있을 때보다 훨씬 긴장됩니다. 야외에서 훨씬 긴장합니다. 마음이 편하다. 4번 땡. 다행히 오늘은 사고가 없었지만 사고가 없었어요. 3번 땡. 정답 2번 맞네요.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정답 2번이 맞습니다. 사고가 없었지만 사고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시나요? 무대의 가수들을 먼저 이동시키고, 네, 가수들이 나오는 그런 공연이었나 봅니다. 상황별 행동 수칙에 따라 대처를 합니다. 어떨 때 어떻게 이렇게 하는 행동 수칙, 행동 매뉴얼이 다 있어요. 그것대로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일단 정답, 비가 왔어요. 사람이 많아요. 정답 찾았고요. 자, 29번 문제. 남자는 누구예요? 안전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또 뭐예요? 돌발 행동에 대비해요. 공연장의 안전을 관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쵸? 네, 가수들을 먼저 이동시키고 상황별 행동 수칙에 따라서 합니다. 자, 공연장의 안전을 관리하는 사람 3번이에요. 그죠? 네, 무대에서 사고가 나지 않게 또 관중들도 사고가 나지 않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공연장에서 안전을 관리하는 사람 3번 정답 바로 찾을 수 있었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다음 보겠습니다. 31번, 32번 문제. 31번 남자의 생각으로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남자의 태도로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자, 생각은 남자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중심 생각 찾기 문제처럼 풀면 돼요. 근데 남자의 태도는 이 사람이 상대방과 이야기를 할 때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31번이 여러분 많이 풀어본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31번을 먼저 하고 32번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택지 보겠습니다. 생계형 범죄 예방을 위한 대책이 효과가 없다. 생계형 범죄로 인한 피해를 보상해 주어야 한다. 생계형 범죄에 대한 사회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 생계형 범죄도 다른 범죄와 동일하게 처벌해야 한다.
생계형 범죄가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남자는 생계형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생계형 범죄라는 것은 먹고 살기 힘들어서 죄를 짓는 거죠. 너무 배가 고파서 빵을 훔쳤던 장발장처럼, 레미제라블처럼 그런 겁니다. 자, 생계형 범죄 어떻게 이 남자가 생각하는지 들으면서 찾아야 하고요. 그리고 남자의 태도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상대방 의견에 반대하는지 또는 제도의 문제점, 이게 잘못됐어요 라고 문제점을 지적하는지 또는 문제 해결 방안에 공감, 아, 이렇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상대가 제시한 근거를 의심하고 있다. 진짜 맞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31번부터 32번까지 문제, 생계형 범죄라는 단어 자체가 어려워서 여러분 조금 듣기 전부터 긴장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생계형 범죄에 대한 뜻도 아마 듣기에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조금 어려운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듣습니다.
이번 사건은 배가 고파서 식료품을 훔치다가 잡힌 경우입니다. 이 경우를 일반 범죄들과 동일하게 볼 수는 없죠.
안타까운 일이기는 하지만 생계형 범죄도 분명히 범죄입니다. 피해자도 존재하고요. 다른 범죄와 처벌을 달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처벌을 엄격하게 하는 것보다는 경제적 어려움을 해소하고 열심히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처벌이 약해지면 분명 이를 악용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고, 그러면 비슷한 범죄가 계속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어땠어요? 들어보니까 생계형 범죄가 뭔지 알 수 있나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나요? 내용 확인할게요. 이번 사건은 배가 고파서 식료품을 훔치다가 잡힌 경우입니다. 배가 고파서 식료품을 훔쳤대요. 이 경우를 일반 범죄들과 동일하게 볼 수는 없어요. 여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배가 고파서 음식을 훔쳤어요. 이거 다른 나쁜 짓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안 돼요. 여자가 이야기하네요. 남자, 안타까운 일이기는 하지만 생계형 범죄도 분명히 범죄입니다. 피해자도 존재하고요. 다른 범죄와 처벌을 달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생계형 범죄도 똑같이 처벌해야 합니다.
생계형 범죄도 다른 범죄와 동일하게 처벌해야 한다. 요 4번이 정답이겠네요. 남자의 생각 정확하게 나오고 있어요. 끝까지 한번 들어볼까요? 처벌을 엄격하게 하는 것보다는 경제 어려움을 해소하고 열심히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자는 너무 배가 고파서 음식을 훔친 사람인데 똑같이 너 이거 잘못했어 하는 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좀 잘 살 수 있게 기회를 만들어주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자, 처벌이 약해지면 아, 배고파서 물건 훔쳤어요? 우리가 그럼 조금 낮은 벌 줄게요. 가벼운 벌 줄게요. 이렇게 처벌이 약해지면 분명 이를 악용하는, 나쁘게 이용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고 그러면 비슷한 범죄가 계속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일단 생계형 범죄도 다른 범죄와 동일하게, 동일하다, 같다죠, 같다. 똑같이 처벌해야 한다라고 하는 4번이 정답입니다. 남자의 생각을 가장 잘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32번 문제, 남자의 태도를 알맞은 거. 여자는 생계형 범죄는 조금 가벼운 벌 줘야 돼요. 똑같이 하면 안 돼요. 남자는 왜요? 똑같이 해야 돼요. 라고 얘기했어요. 여자가 하는 말에 어떻게? 반대하고 있어요. 상대방의 의견에 반대하고 있다. 맞죠? 지금 제도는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어떤 제도 때문에 우리가 이런 문제 있어요. 이야기 안 했어요. 그리고 문제 해결 방안이 나온 건 아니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생계형 범죄를 어떻게 줄일 수 있어요? 이런 해결 방안을 이야기하는 거는 아닙니다. 상대가 제시한 근거를 의심하고 있다. 여자가 근거를 제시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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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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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좋아요 라고 하는데 그런 게 근거인데 지금 여자의 말하기 방식은 근거를 제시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근거를 의심한다는 말도 안 되죠. 상대방의 의견에 반대하고 있다. 생계형 범죄도 일반 범죄하고 똑같이 해야 돼요. 왜 다르게 해요? 만약에 가벼운 벌을 주면 비슷한 범죄 많이 생길 거예요 라고 여자의 의견에 반대하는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29번부터 30, 29, 30, 31, 32, 32번까지 문제 같이 봤는데요.
조금 단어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단어가 어려워져도 여러분 선택지를 확인한 후에 듣기를 하기 때문에 훨씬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듣기 어려워지는데 어떡하지? 선택지 단어도 어려운데 어떡하지? 시간이 없어서 선택지를 확인 못하고 듣기 시작하면 이제 안 들려요, 여러분. 긴장하면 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간 충분히 줄 때 앞 문제를 풀고 반드시 다음 문제를 선택지를 확인한 후에 듣기를 해야 합니다. 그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려웠는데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